그래서 필라테스 적정 금액은?
저렴하게는 10회, 그리고 조금 고가일 때는 10회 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여기 성수에서 필라테스 강사이자 원장을 하고 있는 필라테스 올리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첫 촬영이기도 하고 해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거를 좀 주제로 뽑아왔어요.
네네.
필라테스는 사실 부자 운동이다.
사실 비싼 운동들은 굉장히 많아요. 필라테스가 비싸다기보다는 아무래도 필라테스를 이제 취득하는 강사 비용이 조금 더 비싼 것도 있고요. 이제 접근이 아직까지는 어려운 좀 그런 것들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필라테스 금액이 타 운동에 비해서 많이 비싸다고 느껴지는 게 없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강사가 되기 위한 과정 비용이 비싼 것도 있지만 근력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 그리고 재활적인 측면을 모두 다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강사가 그만큼 자격 지식도 높아야 되고요. 그리고 티칭 경험도 높아야 되고 그 여러 가지들을 조합하다 보니까 가격이 좀 높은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면 필라테스 강사의 경력이 금액에 혹시 영향이 많이 갈까요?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이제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고, 그리고 저도 계속 공부를 하면서 발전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비해서는 한 3년 전, 5년 전에 비해 가지고는 이제 크게 높지는 않아요.
그러면 필라테스를 어쨌든 가격을 결정하는 좀 가장 큰 요인.
강사 생활을 했고, 그리고 이제 센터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강사 선생님이 당연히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 중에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이제 상권이에요. 제가 여기 성수라는 이제 상권을 기반으로 지금 여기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 이 근방에 사시는 분들이 고소득 일을 하고 계시다든지 그런 것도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고요.
필라테스는 필라테스 기구가 없으면 운동을 못한다? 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기구값이 포함이 돼서 비싼 건 아닌가라는 사실 생각도 좀 들거든요.
사실 그것도 맞아요. 그것도 맞고, 필라테스 기구 자체가 이제 워낙 가격이 비싼 것도 있지만 아예 이런 실내 체육 시설들에 들어가는 모든 기구들, 샤워 시설, 기타 부대 비용 이런 것들까지 다 고려하면은 금액이 점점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죠. 소규모 센터일수록 좀 가격이 그래서 조금 저렴한 것도 있어요. 대형 센터일수록 이제 가격이 좀 높을 수도 있고.
필라테스 기구는 왜 비싼 거예요?
필라테스 기구, 브랜드 값? <laughs> 사실 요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제가 기구를 제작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아마 처음에는 공급이 조금 적었어요. 그래서 필라테스 기구들의 가격이 조금 전체적으로 비쌌었고 지금은 기구들이 많이 이제 싸져 있는 상태예요. 물론 싸다고 해서 그 가격이 절대 완전 저렴하고 이거는 아니지만 예전에 비하면 많이 싸진 건 사실이에요.
사실 필라테스 하고 싶은 사람들 중에서 좀 금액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가장 크다 보니 조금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는 제 경험까지 같이 해가지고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픈하는 센터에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저희 센터도 여기 물론 제가 이 근방에 이제 1년 반 정도 운영을 하다가 확장을 했지만 확장을 하면서 이제 돈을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쏟아붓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신규 회원님들을 이제 많이 유치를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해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보시고 그 오픈한 곳에다가 먼저 문의를 드려보시는 게 좋아요. 거의 99% 확률로 이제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해요. 거기서 이제 좋은 강사님까지 이제 만나신다면은 어느 정도 금액을 이제 서로 협의하에 조금 이제 저렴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인터넷 포털로 이제 검색해서 어느 정도 가격 비교를 해보시고 전화 문의 같은 거를 해보시고 할인이나 이런 폭들을 정확하게 제시를 해주시는 곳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렇지만 상담보다는 시간을 조금 더 아끼기 위해서라면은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체험 레슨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체험 레슨은 보통 뭐 1, 2만 원 하는 데도 있고요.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체험 레슨비 36,000원 받고 있으니까 네, 한번 받아보시면 좋습니다. 테스형. <laughs>
그룹이랑 개인 레슨의 금액 차이가 많이 나요.
많이 난다면 많이 나요. 저희 센터가 지금 10회에 72만 원 받고 있거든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공지돼 있어요. 물론 더 받는 곳도 있고 조금 덜 받는 곳도 있어요. 하지만 그룹 레슨 같은 경우에는 그 최근에 전단지 저희 동네에서 뿌리는 거 보니까 그 1회 막 9,000원짜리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가격이 워낙 천차만별이니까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품을 좀 팔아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룹을 제가 만약에 듣는다라고 했을 때 최대 몇 명, 이 정도에 대한 limit는 있다.
제 강사 입장에서 설명드리면은 4대1이 좀 limit인 것 같아요. 조금 넓게 잡으면 6대1까지. 저도 그렇고 다른 강사님들도 그렇고 4명까지는 저희 시야에 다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잡아드려도 이쪽에 있는 분들까지도 제 시야에 들어오는데 이제 6명, 5명도 사실 솔직히 버거워요. 제가 봤을 때 이상적인 거는 4대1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사분들도 이제 회원님들에게 집중할 수 있고 회원님들도 4명밖에 없으니까 이제 서로 집중력도 더 높아지고 강사 선생님하고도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쉬워요.
필라테스 금액을 좀 알고 갈 수 없는지, 헬스장이나 뭐 수영 같은 경우에는 회원권이 얼마다 이렇게 써 있는 경우가 많은데 필라테스는 밖에 왜 가격 공지표가 없는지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먼저 다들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그 사람들의 뭔가 사정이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저희 센터는 지금 가격을 공지를 하고 있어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 보시면은 저희 필라테스 올린 PT 가격이 공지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해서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실내 체육시설들의 이제 가격 표시를 의무화하는 거를 만들었고 이미 계도 기간까지 거친 걸로 알고 있어요. 확실한 거는 가격이 궁금하시면 전화로 물어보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아니면 저희처럼 가격이 표시되어 있는 곳에 오셔서 체험 레슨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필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매일 하면 안 된다라고 들었는데 매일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얘기해 주신 분 좀 듣고 싶네요. 누구예요? <laughs> 다만 매일 한다는 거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오늘 운동을 했을 때, 그리고 내일 지장이 없을 정도, 그렇다면 매일 해도 돼요. 몸을 움직이는 건 무조건 좋은 거고요. 그리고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건 진짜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내가 오늘 운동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 다음날에 이제 몸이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 그렇다면 매일 하기 조금 어려워요. 필라테스 자체가 전신의 호흡, 그리고 내 정신 모두를 이용해서 하는 좀 심오한 좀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 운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운동들에 비해서 강도가 낮다고 느껴지실 수는 있어요. 내가 만약에 그 운동을 매일 하고 싶다고 하면은 매일 하셔도 되고요. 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가 안 아프고, 그리고 내일 내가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다면.
그러면 필라테스 센터에서 이 문구는 회원을 유혹하는 문구다 하는 문구들이 있을까요?
확실히 하나 있어요. 제가 이거 어저께 본 건데 그 1회 8,000원이래요. 필라테스 1회 8,000원. 일단 몇 대 몇 그룹 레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밑에 후기가 있더라고요. 저 1회 8,000원이라고 해서 가보니까 150회를 <laughs> 끊어야 8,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상술이겠죠. 가격적인 상술이 거의 80%에서 90%라고 보시면 돼요.
잘 맞는 강사님을 좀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처음 딱 운동을 같이 해보면 알 거예요. 이 사람이 전문적인 지식이 있구나. 그리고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정말 운동 프로그램을 꼼꼼하게 잘 짜주는구나. 이런 기운을 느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스탠스는 그 사람의 태도, 말투, 그리고 이제 나를 운동을 시켜주려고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은 아마 못해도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제 강사 선생님이랑 이제 잘 맞을 거예요. 그래서 대화를 많이 해보시고 체험 레슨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체험 레슨 36,000원이에요. 감사합니다.
실제로 많은 센터에서 그러면 체험 레슨을 하나요?
네, 체험 레슨은 필수예요. 그러니까 외국에는 인트로 레슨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딱 1회 저렴한 가격이나 아니면 무료로 받아볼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제일 낮은 금액이 10회인데 10회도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레슨을 끊으면 할인이 된다고 해도 어쨌든 금액의 폭은 커지니까 그렇다면 무조건 1회는 한번 받아봐야겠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내 몸은 어떤 상태인지 나도 알아야 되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몇 회차 정도를 권장하시나요?
물론 이것도 케이스가 엄청 다양하지만 저라면은 거의 높은 확률로 10회를 권해드릴 것 같아요. 10회가 어떻게 보면 조금 비싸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10회를 일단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조금 더 강사 선생님과 잘 얘기해서 합리적인 금액으로 조금 더 재연장을 하시는 게 더 현명하고 나중에는 돈을 더 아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봐요.
솔직하게 필라테스 평균 가격은 얼마가 적합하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10년 전에 이제 수원에서 이제 헬스 트레이너 할 때 받았던 금액이 10회에 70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센터에서 지금 10회에 72만 원을 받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측정한 이유는 저희 전체적인 상권과 그리고 오시는 회원님들의 의견을 전부 반영해서 제가 포함시킨 가격이에요. 더 높게 받고 계신 분들도 있고 더 낮게 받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평균 단가는 5만 원에서 7만 원이고요. 보통 6만 원 이상이면은 어쨌든 서비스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라테스 적정 금액은?
저렴하게는 10회 60만 원, 그리고 조금 고가일 때는 10회 70만 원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인터뷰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어떠셨나요?
그래도 정말 되게 즐겁고 저한테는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어떨 때는 정확하게, 어떨 때는 조금 두루뭉실하게 얘기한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작은 도움이라도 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필라테스요!